백색 부인이여, 날 해방시켜라. 제발 내게 안식을. 원수를 섬기기 위해 돌아오다니. 이 하찮은 마법은 곧 무너질 거다. 종말이다. 피 흘려라. 대학살이다. 으아! 하찮은 녀석. 연약한 재고 약해 빠졌군. 한심하다. 해방이다. 자유다.
장미의 아름다움 뒤엔 가시가 도사리고 있습니다.
똑똑히 기억한다. 원수를 섬기기 위해 돌아오다니.
그럼 그렇고 말고.
제발 내게 안식을.
당신을 위한 원대한 계획이 준비되어 있다니까요.
이 하찮은 마법은 곧 무너질 거다.
아, 오늘의 주인공이 도착하셨군요.
괴물을 잡기 위한 괴물이라.
으아! 백색 부인이여, 날 해방시켜라.
아직은 안 돼.
반갑군, 사랑스러운 그대들이여.
비열한 반역자! 르블랑 널 잡으러 왔다.
아, 나를 기억하시는군. 이건 계획에 없었는데.
넌 여기까지다, 이 환술사.